근데 귀엽긴 하다.
아, 씨발, 이건 진짜 완벽한 찬스라서 안 본 건데. 근데 또 오해하겠네. 이거 어드밴티지. 아, 근데 또 오해할까 봐. 자기가 다 모른다고.
사이드 2명, 사이드 2명. 양수도 올라갔다, 양수도 올라갔다.
귀여워 미치겠다. 너 진짜 어떡하냐? 널 어떻게 해?
이거 같이 좀 해줄 수 있어?
아, 내가 해줄게. 어, 맛있는 냄새 난다. 맛있어? 무슨 맛이야?
콜라.
아,
나 콜라 좋아해가지고.
음.
나 연주 끊으려고 이렇게.
응?
어때? 나의 노력, 너의
근데 막 그때 막 담배 못 끊으면 막 뭘 한다 했는데.
어, 신의주 초등학교였어. 어, 오늘 신의주 맛있었어?
어.
연애 사업은 잘 되나?
그치. 근데 너 뭐 스키장 잘 다니던데 너 괜찮아?
어, 나 스키 좋아.
재밌었어? 나랑 지훈이랑 가야지.
아, 이거. 아,
나랑 지훈이랑 이거
갈래?
자장말
가자. 괜찮아.
1박 2일로 갈래?
좋지. 이번 애들도 다 가고 싶어 하던데, 스키장?
근데 사실 스키장은 1박 2일로 가면 안 돼. 그냥 야간 당일치기를 하고 따로 놀러 갈 거면 따로.
그건 맞아. 그건 맞긴 해.
인정? 아, 스키 타고 싶다 진짜.
근데 가보니까 우리 그때도 비발디 갔었잖아.
응.
비발디보다 딴 데가 훨씬 재밌어.
아, 그래?
비발디가 근데 셔틀이 와서 오고 가기 좋긴 하거든, 당일치기.
응. 응, 응. <clears throat> 근데 우리 차 있으니까 뭐.
그렇긴 하니까. 그래서 딴 데 가는 게 훨씬 재밌긴 해. 코스가 존나 길어, 딴 데가. 나이스. 어, 예일님이 잘한다.
이 일이 근데 뭔가 기죽은 것 같아.
아, 그래? 원래 더 잘해?
더 잘할 수 있는데 뭔가. 아이.
저게 아니지. 아, 그래?
때는 오버헤드 아니 바빠? 어? 이거 해야 돼. 동준이 형 보여줘. 보여줘. 나이스.
<laughs> 동준이 형이래. 저 골대까지 갔는데. 태영이도 귀엽긴 하다. 잠깐인데 잠깐 잠깐인데.
괜찮아?
어.
와 근데 그거 들어간 게 좀 쇼버드네. 당연히 안 들어가.
그 토트넘 그 몰라? 산체스?
아, 아는데.
그 딱 그거였어.
그러니까 이게 아, 새끼야.
아 그러니까 그 산체스가 그 맞고 그 자책골 넣은 거 알지?
그러니까 안다니까.
그 욕 개많이 참.
아, 근데 그게 산체스 잘못은 아니잖아.
아.
놔준 것 뿐이야.
근데 산체스가 욕 먹긴 했지 아무래도.
아 그랬어? 애들이 너무하네. 마진부터 썰어야 돼.
아, 아니야 괜찮아, 나 괜찮아. 이렇게 화이팅. 오케이.
현우야 가보자! 아 했잖아. 뭐? 어? 아 했잖아. 뭘 더 바라는 거야?
<laughs> 진짜 이보다 더 할 수 있나?
아이고. 지금 큰 정도 열심히. 그 설날이긴 하지.
그치. 설날 때 뭐해?
설날 때? 알바하고 싶긴 한데.
너 알바 뭐해?
아 진짜.
누구랑? 같이 하자.
좋지. 근데 나 원래 내일도 할려 했는데 잘렸어.
응. 아 진짜? 나 의창 하루씩 하고.
의창 이번 주에 했어?
아니 의정도 못했어.
아 배고프다. 신주 먹고 싶어. 신주 한 그릇 딱.
맛있긴 하더라.
너 이거 찍는 거 맞아?
아 미안. 아 미안해. 지금 바빠가지고 미안해.
저기
아.
근데 아.
어 춥다. 영하 6도네.
와. 너무 차가워서 오래 못 뛰고 있겠다.
그 정도는 괜찮아. 이 새끼. 아, 예, 장난이에요.
아, 그치, 그치. 아니, 그러니까 맞는데 이제 내일 아침에 좀 많이 보일까 봐.
아, 장난이에요. 아프지? 너 멍들걸?
진짜로?
응.
아, 오늘은 좀 그런데.
그러니까 그 잘생긴 얼굴 어떡하냐?
그러니까.
벌써 내가 없으니까 뭐가 안 되네.
나도 아까 나가고 그 생각했는데. 너도?
어.
아, 근데 그게 들어온 게 충격이네.
아, 나 재승이가 축구하는 게 이렇게 웃기지? 귀여워. 공격을 진짜 여기처럼 해야 되는데.
어떻게?
톡톡. 우리가 너무 어렵게.
어우, 춥다.
<clears throat> 아, 아, 아.
저분 성함이 제이인가 봐.
응, 나 그래서 계속 제이야, 제이야 하면 나 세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.
어, 그니까.
그리고 동준이 형이 세이야 이러면 저 뭐? 뭐 제이야, 세이야. 그랬더니
아, 홍표 있었으면 재밌었을 텐데.
왜?
홍표 여자친구 이름이 제이잖아.
아, 그러네.
아, 유준이 잘한다.
효준이가 진짜 딱딱 그 2대1 패스, 2대1 플레이랑 만 되면 진짜 좋은데.
오!
에라이.
재승이의 크로스야?
응.
까비.
말도 안 되는 소녀 크로스를.
왜 그래?
아, 뭐야.
이 찐이잖아.
아, 왜냐면 우리 내 마음속에 있던 말 들렸어? 내가 말로 했나? 아, 하지 마, 하지 마. 안 하고 있어도 돼.
왜?
진짜. 안 해도 돼. 아니, 진짜.
왜?
안 해도 돼. 아, 이거 더럽잖아, 그러고.
아니 왜? 아, 여기 남던
바닥에 있던 건데. 아, 아니, 아니. 안 해도 돼.
내가 일부러 여기 땅에 해놨네.
괜찮아. 집 가서 해도 돼.
집에 얼음 없는데?
응?
집에 얼음 없어.
아, 안 해도 돼, 안 해도 돼. 오버하지 마.
근데 이거 찍어줄 수 있어 혹시?
아, 나 장갑 있어.
몇 점? 아, 이거 진짜 멍들려나? 안 되는데.
왜?
좀 그렇잖아.
괜찮아.
나 맞고 들어간 거 안 올려줬으면 좋겠다. 그런 거 안 올리겠지?
올릴 듯?
아, 그런 준비 안 해야겠다. 아, 근데 오늘 하고 뼈저리게 느꼈어.
뭐?
살을 빼야겠다.
몇 킬로야?
내가 너무 느려 지금.
나 지금 한 5kg 빠졌거든?
아, 진짜?
응, 나 77이야.
빠진 게 그 정도야?
원래 한 84 이랬거든?
나 지금 72.
야, 이거 현우가 띄워줬어야지. 다오비래.
나이스!
다오비래. 야, 현우야! 야, 현이야! 지금 좋다. 좀만 더 화이팅 하자. 좀만 더 화이팅 하자.
지금 너무 귀엽다.
<laughs> 시작됐네. 저놈의 라면.
이거 마지막이지. 어, 추워. 추워. 아, 추워.
쿠팡하면 무슨 일해?
맨날 복불복이야.
어디서?
용인 좀 멀리 가.
아, 용인까지 가? 그거 나 보긴 했는데. 너무 멀어서 안 했는데. 그 셔틀 타고 가?
어, 거기가 그래도 좀 편한 편이라서 거기 가서 하고.
너 나중에 나랑 한진 같이 할래?
어?
한진?
한진이 너무 힘들잖아. 나 그런 거 못하는.
그런 거 아니 어차피 포장인데.
아, 그래?
나 그때 혜준이랑 한 거 못 들었어?
아, 그게 한진이야? 아, 내일 알바 했어야 되는데.
응.
돈이 없어, 요새. 약속은 많은데 돈이 없어.
가운데 다 오르자 가운데. 성우 백해, 성우 백해. 성우 오른쪽, 성우 오른쪽 붙어 여기 붙어.
오. 아, 이거, 지금도 바빠?
아니? 자꾸 꼭 줘.
아, 이거 컵이 아니라 이게 또.
나를 사랑하는 거 대해줘.
아, 이게 또 안 찍으면 서운해 하시니까.
누가 서운해?
나도 저번에 풋살했던 거, 나 제대로 안 나와가지고 서운했어.
서운했어? 아 진짜?
근데 얼마 안 되는 인스타 올릴 수 있는 그런.
다음 주 화요일날 우리 자체전 하자.
그치?
그때 너 찢어 갈겨야겠다 그냥.
보여줄게. 날 적으로 만나면 어떤 기분인지.
하긴.
아,
어 예일이 good. 아.
갱효준, 갱효준.
아이고.
까비. 나이스 컷.
오!
응?
애매했다. 업이다. 어때? 이런 건방진 태도?
수긍하게 돼.
<laughs>
이렇게 나왔어.
머리도 식힐 겸 지금 말야 아무런 계획도 없이 나 혼자. 어따 잘해. 확실히 내가 없는 게 크다.
내가 있었을 때는 못 막혔었는데.
너 있을 때는 너가 넣었잖아.
아니 그게 내 잘못은 아니야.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이게 결과론적으로 너가 넣은 거 아니야?
그래도. 아 근데 사실 내가 놓친 거긴 해. 그 내 쪽 뛰는 사람을.
그러니까. 아 그게 아니라 아니, 그럴 수 있지.
그건 인정.
우리가 뭐 잘하려고 하냐? 재밌으려고 하지. 근데 너가 못할 뿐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
아 근데 너 뭐 했냐? <laughs> 아니 뭐 한 것도 없으면서.
그렇게 말하면 또 서운하니까.
쉽게 쉽게 가자. 쉽게 쉽게. 너무 세다. 아, 나 왜 이렇게 느려졌지 달리기가? 원래 내가 옛날에 효준이보다 빨랐는데. 중학교 때.
내가 진짜 빨랐어.
교통 시절.
나 고등학교 1학년 때 50m 6초 4.
아 진짜?
응.
아 근데 나 이거 들고 있어야 돼.
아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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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 괜찮아.
아니 너무 아파.
아니 아니 하지마 하지마. 아니 더러워. 이거 바닥에 오염됐어.
아니 여기 들고 있었다니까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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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 이거 안돼 안돼 안돼.
이렇게 하고 있었.
나 진짜 나 이거 용납 못해.
아니 왜 이렇게 하는 거야?
나 이런 거 진짜 용납 못해. 하지마. 아 너 눈 그 오염돼.
아니 이렇게 하고 있었다니까 일부러.
아 안 된다니까 그러네.
아니 왜 못하게 하는 거야?
아 안 돼 이거 저 오염돼. 너 눈이 얼마나. 아니 바닥에 있는 거를.
아니 이렇게 하고 있었다니까 계속.
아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지금 몇 번을 말해.
아니 이유가 뭐야 이유가? 내가 안 되는데 너한테 이점이 있어? 어이구. 좋다 좋다 가보자. Yes!
몇 대 몇이야 근데?
몰라? 몇 번이야?
아 이거 그냥 10시에 끝나는데? 45분? 어, 발 시려. Like a true. 기초수급자 출신의 루이비가 어울리는 놈 like 우우우.
좋은데.
만원짜리 집행이 순신 10만원짜리 딱 김성우. 만약 내가 랩을 안 했다면 나는 이미 들어가 있어 교도소. 이젠 하다 하다 5살짜리가 원해주케 이렇게.
누구야? 원해주는 흘러갔지 이제.
아 근데 뭐 좋다. 응? 응?
<laughs> Nice nice nice. <laughs>
아 저건 나도 났다.
Good good good. 근데 원래 진짜 선수들 진짜 몸싸움 하는 거 보면 진짜 물어 뜯는데 그냥.
아 이렇게?
아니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물어 뜯어 그냥.
그건 무는 게 아니야.
손으로 물어 뜯는다 그랬잖아 내가 아까도. 손으로 물어 뜯는다.
아니, 잡아뜯는 거지 그건.
아니 손으로 아니 그러니까 이게
무는 건 이제 입으로 무는 그런 거고, 그 잡아뜯는 거야 손으로. 손으로 문다는 게 원래 운동하는 거야. 이렇게. 아무 말도 못하죠.
오늘 플레 갔어?
아, 아니? 1승 1. 1패도 패는 아님. 패는 아님.
나왔다. 까비 까비 까비.
와, 나 아직도 충격적이야. 그걸 들어갔다고?
아 왜 저럴까 진짜.
그걸 어떻게 들어가?
그러니까 너 골대 헷갈린 거 아니야?
아니, 난 공을 보지도 못했어.
그러니까 골대 헷갈린 거 맞지?
공을 볼 새 없이 그냥 맞았다니까? 이거 아무도 반응 못해 진짜로.
어, 이거 배터리 없다.
끝났어.
이거 닫기 눌러줘야 되냐?